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키창탄입니다. 오늘 라테일에서 스페셜 굿즈가 왔어요. 저는 이제 흑우라서 VIP 패키지를 질렀는데 VIP 패키지가 뭐뭐 들어있는지 구성품하고 이런 거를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는 요렇게 왔어요. 그냥 운송장에다가 있었는데 운송장은 개인정보라서 지웠습니다. 한번 까볼게요. 한번 까보고 보도록 하죠. 볼까요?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박싱 가자. 네, 언박싱 타임. 오! 오! 우와! 안에 구성품은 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고, 이 보여요? 보이나? 이렇게 생겼고, 그 다음에 여기에 무슨 종이 쪽지 같은 거 왔어요. 쪽지. 뭐라고 써있나 읽어볼까요? 라테일 15주년 스페셜 굿즈는 아이템 쿠폰이 포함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쿠폰을 사용하신 경우에는 어떠한 이유로도 교환, 환불이 불가능하며 제품이 불량인 경우 제품 수령 후 일주일 내에 교환만 가능하며 환불은 불가합니다. 제품을 받으신 후 하자 여부를 필히 확인 부탁드립니다. 라네요. 네. 한번 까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에어백 나줘. 오! 왕! 빈박스. 왕! 빈박스예요. 한번 빼볼까요? 오! 이렇게 생겼습니다. 나 이거 처음 받아봐. 이렇게 생겼어요. 라테일. 한번 까보죠. 짜잔. 빰빰 빠라밤. 오픈하겠습니다. 오픈. 딴딴 따라단. 이렇게 생겼어요. 어때? 요렇게 안에 뭐가 들어있는데? 일단은 잠깐만요. 일단은 요게 쿠폰인 것 같아요. 요게 스페셜 각성제 3개, 루너드 쿠폰, 루너드 뭐 스프링 헤어가 있는 쿠폰. 이거는 잠시 냅둘게요. 요거는 냅두고, 요것도 뭐가 있는데 요거는 스티커다. 스티커가 들어있네요. 스티커.
요건 스티커. 저 유출되면 큰일나요. 번호 안 나와요. 긁어야지, 나. 긁어야지. 스티커. 그 다음에 편지가 들어있습니다. 편지. 이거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거는 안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글자 안 보이죠? 뭐라는지 안 보이죠? 네, 읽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흥미롭고 놀라운 이야기 라테일입니다. 라테일 서비스 15주년을 맞아 가족님들에게 특별한 패키지를 준비하였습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했던 애완동물과 푸리링들의 귀여운 모습을 담아 준비했으니 이 순간 행복한 언박싱이 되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가족님들의 라테일을 더욱 좋아해 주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정말 사랑하고 언제나 감사합니다. 라테일 개발 운영진 일동. 이건 철수 형이 썼네요. 이거 어차피 텍스트 복붙이에요. 자, 한번 까볼게요. 오, 이게 일단 휴대폰 케이스가 왔는데, 휴대폰 케이스가 라테일 폰 케이스, 젤리 케이스. 이건 모여라 애완동물로 제가 주문을 했어요. 이거는 주문한 게 모여라 애완동물로 주문을 한 거고, 한번 껴볼게요. <clears throat> 착용을 해보죠. 갤럭시 S21 울트라 제 핸드폰이거든요. 제 핸드폰 요거로 한번 껴보도록 할게요. 착용. 근데 제 폰이 요거랑은 좀 맞기가 힘든 게, 이거는 하얀색일 때가 이쁜 거 아니야? 내 폰 다크거든? 딥 다크라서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끼우면 검은색일 거란 말이야. 봐봐. 보기가 그렇게까지 썩 예쁘거나 그러진 않네요. 검은색 바탕이라서 좋지가 않은 것 같아. 어쨌든 그렇습니다. 이거 폰 케이스 잘 쓸게요. 폰 케이스 쓰고, 그 다음에 다음 안에 뭐가 엄청 들어있는데, 일단 이게 중요한 것 같은데, 일단 두 번째, 그래도 폰 케이스 자체만으로는 이쁘네요. 네, 좋아요. 두 번째, 배지를 받았어요. 요거 앞으로 라테일 방송할 때 이제 여기 가슴팍에다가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가슴팍에다가 배지를 하나 착용할게요. 둘 중에 뭘 낄까? 둘 중에 뭘 낄까? 왕마리 낄까? 라이온이 낄까? 왕마리? 왕마리 껴달라고? 알겠습니다. 이것도 언박싱해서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왕마리. 왕마리 한번 착용해보죠. 한 여기쯤에다가 할까? 여기쯤에다 해볼게요.
왕마리. 짠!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 뭐 캠에서는 뭐 티도 안 나네. 캠에서는 쥐뿔 보이지도 않는데? 그냥 하얀 색깔 점, 약간의 어두운 색을 좀 집어넣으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착용한 모습은 이래요. 그냥 반짝이. 네, 그렇습니다. 다음은 뭐가 들었나 한번 볼까요? 다음은 각성 일러스트 책이 왔는데, 요거는 제가 나중에 그림 방송을 하게 되면 그림 방송에서 사용할게요. 요거는 제가 나중에 일을 그만두고 그림 방송으로 전념을 할 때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게 뭐뭐 들어있냐면 모든 직업이 다 들어있어요. 세이버, 조그만한 버전, 큰 버전, 뭐 이렇게 해가지고 시작을 하고, 목차랑 히어로, 히어로. 이건 직업 순서대로인가 봐요. 검호, 검호, 세이버, 세이버. Priest를 한번 볼까요? 이건 내 직업이 Priest니까. Priest. 이렇게 생겼네요. 이쁘네. 좀 마음에 드는 애요. 이거 서브도 있나? 오! 서브도 있어. 오야, 서브 각성도 풀렸는데? 하이랜더만 보여줘도 돼? 오야, 하이랜더만 보여줄게. 서브 각성도 풀렸는데? 오야, 서브 각성도 있네? 오! 오야, 찐이다. 서브도 각성 다 나왔어요. 아, 이거 가리라고. 스포 매니아? 알았어요. 어쨌든 각성 일러스트가 나왔습니다. 각성 일러스트. 요거는 잘 간직할게요. 자, 이거 이따 정리하고 다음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거. 요게 뭐냐면은 장패드예요. 라테일 마우스패드라고 써있죠? 마우스패드. 장패드 한번 까볼게요. 주얼링이 담겨있네요. 주얼링이 담겨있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깔끔하고 보기 좋은데? 깔끔하고 보기 좋은 것 같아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장패드는 저는 조금 실망. 장패드도 쓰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라테일 굿즈를 받아봤네요. 이게 스페셜 굿즈고요. 이게 59,900원입니다. 장패드, 귀여운 장패드랑 이거 어디서 만든 거지? 이거 그냥 라테일에서 만든 것 같고, 장패드 길이가 엄청 길어요. 1.3m? 1.3m쯤 되는 것 같아요. 내 팔 정도 돼요. 팔 정도? 팔보다 조금 더 긴. 전 이렇게 긴 패드가 좋아요. 너무 짧은 패드는, 쇼 패드는 좀 뭔가 좀 그렇고, 이거 장패드는 제가 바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요거는 바로 사용해야지. 장패드 있던 거 냅두고 바로 사용하겠습니다. 장패드 저는 조금 실망이, 색감이 좀 밝았으면 좋았을 뻔했다고. 이게 제가 원래 쓰던 장패드거든요. 이거 길이를 좀 비교해 드릴까요? 크기를 좀 비교해 드릴게요. 이렇습니다. 엄청 크죠? 엄청 크게 나온 거예요. 라테일 게 엄청 더 커요. 난 큰 게 좋아요. 이 장패드를 놓고 게임을 해보면, 이거를 놓고 게임을 하면 인챈트가 잘 되나? 이걸 놓고 게임을 하면 인챈트가 잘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겠습니다. 인챈트가 잘 되게 해주세요. 철수형. 나에게 인챈트의 힘을 줘! 좋습니다. 요렇게 해서 오늘 라테일 굿즈를 알아봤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온 게 케이스가 왔고요. 그 다음에 배지가 왔고요. 여기 보이시죠? 지금 여기 왕마리 배지가 왔고요. 그 다음에 장패드는 아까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각성 일러스트 이거 책, 요거는 더 이상 오픈 안 하겠습니다. 이거는 오픈을 더 하면은 문제가 생길 것 같아서 스포일러는 밴이기 때문에 딱 두 개만 보여드렸어요. 서브 각성까지 다 나왔고요. 요거는 제가 잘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간직해가지고 나중에 좋게 잘.
인챈트가 잘 되기를 실제로 기원하면서 레벨업도 잘 되고 앞으로의 라테일의 행복한 시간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머리도 개판이고 엄청 좋지 않지만 이 짧은 시간 동안 저와 함께 시청을 해주셔서 정말 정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 유튜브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고, 영상 많이 올릴 테니 많이 기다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나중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여러분들 항상 감사합니다. 안녕, 유바.